안녕하세요. 한국전자통신연구소에서 인공지능연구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주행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요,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의 만남이라는 굉장히 큰 주제고요. 코리아 그래픽스 둘째 날 첫 발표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저 이어서 발표되는 여러 가지 기술들에 대해서 뭔가 큰 관점을 가지고서 조망할 수 있는 저도 그런 관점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실제로 딥러닝과 컴퓨터 그래픽스에 관련된 연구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러면서 정리됐던 그런 아이디어들을 공유할까 합니다. 그래서 큰 주제는 저의 연구의 배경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트렌드로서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이 어떻게 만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둘을 아우르는 큰 그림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두 기술이 공진화적으로 발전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디테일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네. 저는 전자계산학, 공학을 공부했고요. 컴퓨터 그래픽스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그래픽스라 하면은 모양, 움직임, 색에 대한 수학적 모델링, 시뮬레이션, 수학적으로 뭔가를 그림을 그리는 그런 학문 분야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졸업을 하고 나서는 ETRI에서 줄곧 연구하고 있습니다. 1999년부터. 그래서 컴퓨터 그래픽스로 시작을 해가지고 CAD, AR, VR, 컴퓨터 비전, 로보틱스를 거쳐서 요즘은 딥러닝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시점이 돼서 딥러닝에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미디어 아트에 관련된 그런 연구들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UST에서는 학생들 가리키는 일도 함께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연구들은 제가 실제로 컴퓨터 그래픽스만으로 쓰는 게 아니라 딥러닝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서 저희 연구에 활용했던 그런 연구인데요. 이거 2020년도 작년에 저희 박사과정 대학원생 김태우, 지금 학위를 했고 김태우 박사하고 연구했던 C3PO라는 그런 연구에서는 동영상으로 들어오는 그냥 영상에서 모션을 자동으로 추출해가지고 로봇에다 매핑하는 그런 end-to-end 연구를 딥러닝을 통해서 했었고요. 이게 ICRA에서 발표가 돼서 강화학습과 딥러닝을 이용한 그런 기법으로 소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구는 작년에 SIGGRAPH Asia에서 발표했던 연구인데요. 저희 연구실에 있는 후배하고 또 저희 석사 제자하고 같이 연구를 했던 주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관심 있었던 주제는 텍스트하고 음성만 주어졌을 적에 제스처를, 발화 제스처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러니까 연설할 때 쓰는 그런 제스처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에 대한 연구고, 요즘 이제 메타버스 관점에서 보면은 NPC라고 그래가지고 non-person 캐릭터들 그런 동작 만들어내는 것들이 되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에 쓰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음성은 안 나오지만 실제로 여기 생성되는 동작들은 텍스트하고 웨이브 시그널만 들어갔는데 그거로부터 딥러닝을 통해 가지고 동작을 만들어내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딥러닝 아키텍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에 것들 두 가지 기술들은 딥러닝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했다고 한다면 이것은 딥러닝을 위한 컴퓨터 그래픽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하이테크는 아닐 수 있겠지만 딥러닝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굉장히 많은 영상 데이터들이 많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면 여기서 무인샵에서 물건들의 재고를 관리해야 되는 그런 응용이 있다고 했을 적에 이 환경을 컴퓨터 그래픽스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다양한 configuration으로서 영상을 생성해서 이 환경에 맞는 딥러닝용 학습 영상을, 가상학습 세트을 만들어낼 수 있죠. 합성 영상이라도 하고요. 그리고 비슷한 관점인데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를 이용을 해가지고서 딥러닝용 영상을 또 만드는 예입니다. 예를 들면 알약을 대량으로 조제해야 되는 그런 환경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실제와 같은 다양한 configuration의 알약들을 만들고 주석 정보를 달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때 컴퓨터 그래픽스를 이용을 해가지고서 알약의 다양한 상황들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여드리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서 파는 그런 알약들인데, 그런 알약들을 CG로 만들어서 렌더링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리 기반 렌더링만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좋은 주석 정보를 담아서 이제 딥러닝을 하시는 고객한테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비슷한 건데 이거는 로봇이 실내 환경에서 주행을 하는 경우에 다양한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내 환경에 주어지는 여러 상황들을 랜덤으로 만들고 그 영상을 만들어서 이 영상과 더불어서 주석 정보를 만들 수 있죠. 예를 들면은 깊이 정보라든지 마스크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딥러닝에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 입장에서 보면은 저는 이제 예전에는 뭔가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영상을 만드는 게 컴퓨터 그래픽스의 어떤 효용이었다고 한다면 새로운 효용이 하나가 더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기계를 똑똑하는데 머신러닝, 컴퓨터 그래픽스가 쓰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제 입장에서는 딥러닝이 새로운 기술로서 다가왔고 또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을 이용해서 딥러닝을 똑똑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바삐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때 이제 요번 그 메타버스를 주제로 한 코리아 그래픽스에서 첫 발표로 의뢰를 받았을 때 제가 이제 생각했던 거는 저는 당연히 그래픽스와 딥러닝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의 만남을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랬고 이제 제가 하는 또 다른 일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좀 색다른 일로서 그림을 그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원래 컴퓨터 그래픽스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취미로 그림을 그렸던 것들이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에 첫 전시를 시작해서 지금은 전시를 한 8회 정도 했고요. 예를 들면 여기에 있는 그림들은 세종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 작년에 이제 전시가 시작된 건데, 딥러닝을 위해서 만들어낸 가상학습 세트 별 모양들이 있습니다. 그런 별 모양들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좀 의미 있는 그림들을 만들어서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작년 대전 비엔날레에서의 그림들인데요. 수학적으로 만들어낸 기호들, 오른쪽에 있는 그런 선분들을 딥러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추상화해서 새로운 패턴을 만드는 그런 시도들을 제가 실험을 했었는데, 그런 실험들을 대전 비엔날레에서 이렇게 전시를 할 수가 있었고, 그 전시들은 지금 지난주에 국회 도서관에서 오픈이 돼서 딥러닝 그림 패턴이라는 주제로 국회 도서관 회랑에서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공학적으로나 어떻게 보면 예술적으로 컴퓨터 그래픽스를 이용한 그림, 그리고 딥러닝을 이용한 그림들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경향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때 제가 활용했던 첫 번째 툴은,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경향을 보기 위해서는 이제 구글 트렌드를 활용해 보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글 트렌드 많이 쓰시겠지만, 그래서 아주 간단한 트렌드죠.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보시면, 지금 당장 넣어보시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컴퓨터 그래픽스라는 키워드하고 딥러닝이라는 키워드를 넣고, 파란색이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입니다. 이제 슬라이드 계속해서 파란색은 컴퓨터 그래픽스를 의미할 거고 빨간색은 딥러닝을 의미할 겁니다. 그런데 이제 2004년부터의 트렌드를 봤을 적에 파란색 컴퓨터 그래픽스는 계속 뭔가 검색의 빈도는 줄어들고 있고요. 어느 시점부터 딥러닝은 굉장히 폭증을 해서 컴퓨터 그래픽스를 능가하기 시작을 했고요. 근데 재미있는 거는 그게 역전되는 순간이 있었던 겁니다. 역전이 되는 게 2016년 2월, 3월 요 사이에 이제 역전이 됐죠. 또 저도 개인적으로 컴퓨터 그래픽스를 하다가 딥러닝에 대한 어떤 관심이 폭증하던 그런 시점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시점이 저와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아는 어떤 키워드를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굉장히 큰 스파크가 확 튀어 올랐어요. 이 스파크가 여러분들 뭘지 예상이 되시나요? 아마 저랑 비슷한 경험일 텐데 이게 바로 알파고예요. 알파고가 나왔던 그 시점이 공교롭게도 컴퓨터 그래픽스에 대한 그 검색 빈도가 딥러닝한테 역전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게 2016년 3월이었고 이런 기사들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대에 대한 기사들이. 그리고 이 그래프는 무엇이냐면은 컴퓨터 그래픽스와 그리고 딥러닝이 있고 알파고가 있다고 했을 적에 이제 저는 또 다른 키워드 하나를 넣어봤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스는 기술이고 기술적인 관심은 줄어든다고는 하지만 과연 이것의 효용이 줄어든 것일까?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컴퓨터 그래픽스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그 어떤 산업에 대해서 키워드를 넣어봤습니다. 픽사라는 키워드를 넣어봤고요. 그렇다면 픽사에 대한 빈도는 시간에 거의 변화 없이 일정하고 그리고 압도적으로 기술보다는 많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거는 기술적으로는 무엇인가 충분히 성숙돼 가지고서 사람들의 호기심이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산업에서는 충분히 그 기술이 성숙해서 쓰이고 있다. 그런 거를 예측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래픽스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슬라이드이긴 한데 픽사는 예술과 기술을 동시에 다루고 있는 거고, 자신의 컨텐츠를 예술이라고 봤을 적에 기술에서 오는 어떤 영감 그리고 기술에게 주는 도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이 기술이라고 하는 게 굳이 꼭 컴퓨터 그래픽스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거죠. 그 무엇이라도 예술에 도움이 된다면 충분히 수용할 수 있다. 그래서 딥러닝이라고 할지라도 픽사에서는 충분히 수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이제 키워드로 인공지능을 넣어보면은 인공지능도 컴퓨터 그래픽스와 비슷하게 출발해서 뭔가 인기가 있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었는데, 컴퓨터 그래픽스는 줄어들었지만 딥러닝과 더불어서 노란색 인공지능은 굉장히 점프를 했고요. 그리고 비슷한 키워드로서 데이터 사이언스를 넣게 되면은 데이터 사이언스도 인공지능 이상의 어떤 그 빈도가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대한 관심들이 되게 많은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이전에도 사람들은 데이터에 대한 관심이 있었어요. 빅데이터라고 하고 있는데요. 네. 빅데이터도 훨씬 이전에 점프를 해가지고서 인공지능과 비슷한 빈도로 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거는 PyTorch나 TensorFlow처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딥러닝 툴인데 그 툴의 빈도가 딥러닝 그 자체와 동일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저한테는 되게 재미있었었는데 SIGGRAPH하고 CVPR이라는 그런 학회가 컴퓨터 그래픽스하고 딥러닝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학회입니다. 그래서 그 학회에 대한 어떤 검색 빈도, 인기 이런 것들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걸 두 개를 따로 떼서 이렇게 보면은 역시 연차적으로 생기는 학회이다 보니까 주기를 갖고 있긴 하지만 두 학회가 처음에는 컴퓨터 그래픽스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있었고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근데 뒤에 가면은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기간을 좀 확대를 했어요. 2015년부터 확대를 해봤더니 컴퓨터 그래픽스에 대한 빈도가 점점 점점 검색 빈도가 줄어들고 CVPR에 밀리는 그런 환경들을 볼 수가 있었죠. 네. 그래서 실제로 CVPR이라는 딥러닝, 머신러닝 학회는 명실공히 이 분야에서의 가장 큰 학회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제 도대체 이런 검색의 학술 대회에 대한 검색의 인기는 왜 줄어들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혹시 논문 검색들을 하시게 되면은 아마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쓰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카이브를 혹시 키워드로 넣어봤더니 아카이브는 이 줄어드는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별로 설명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들이 많이 검색을 하는 구글 스칼라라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구글 스칼라라는 사이트를 넣었더니 다른 검색 엔진, 검색 키워드들은 완전히 제로에 가깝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구글 스칼라를 통해서 컴퓨터 그래픽스나 뭐 SIGGRAPH나 CVPR에 대한 논문 검색을 하는 거구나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죠. 네.
그래서 이제는 좀 메타버스에 대한 관점으로 검색 키워드를 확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 그 자체를 넣기 전에는 버추얼 리얼리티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VR이 노란색인데요. 버추얼 리얼리티도 보면은 파란색 컴퓨터 그래픽스와 비슷하게 인기를 구가를 하다가 2012년도 중반부터는 그래픽스 밑으로 쭉 떨어졌었죠. 그러니까 VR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사라졌던 그런 시점이었었어요. 근데 갑자기 2016년 무렵에 굉장히 점프를 뛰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점프의 시점이 여러분들 혹시 어떤 시점인지 기억이 나시나요? 그러니까 과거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마 기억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때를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 시점입니다. 바로 세 가지의 굉장히 유명한 HMD, VR HMD들이 나와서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경험을 해보고 드디어 VR의 시대가 오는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었죠. 근데 이 시점보다 더 뒤에 바로 이제 2016년 12월에 됐을 때는 더 큰 점프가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이 키워드는 도대체 무엇일까? 근데 뉴스를 검색해도 특별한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에 혹시 크리스마스 시즌 때문인가? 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그 당시 봄에 나왔던 HMD를 사고 싶었는데 뭔가 크리스마스 시즌에 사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다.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실제로. 그래서 기사를 검색해 보면은 11월 달에 HMD를 선택하는 그런 가이드 이런 기사들이 있고, 또 12월 달에는 크리스마스 홀리데이 선물로서 적당한 HMD 선물 뭐 이런 것들 나오고 가족과 함께 즐기는 방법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픽스, 그 기술 그 자체보다는 응용에 대해서 뭔가 컨텐츠에 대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굉장히 폭증하는 시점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메타버스를 키워드로 넣어봤습니다. 메타버스라는 게 저희가 지금 이 행사가 메타버스와 새로운 가시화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논의를 하고 서로 소개하는 그런 자리인데, 메타버스가 초록색인데 거의 바닥에 있죠. 그러니까 이 메타버스 자체를 아직은 검색하지는 않는다는 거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확대를 해봤습니다. 2004년부터가 아니라 지난 30일, 한 달 동안으로 검색을 했을 때도 메타버스 초록색은 컴퓨터 그래픽스보다 밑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에게 메타버스라는 건 잘 알려진 개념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구글 트렌드에서는 웹 검색뿐만 아니라 유튜브 검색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의 그래프를 봤더니 약간 의미 있는 점프가 올라갔었어요. 네. 그 시점이 뭐냐면 2021년 3월 25일에 초록색 유튜브 검색이 점프를 뛰었는데 이 무렵에 무슨 일이 있었지? 라고 해서 이제 검색을 해보면은 바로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지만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로 만든 가상의 집이 있고요. 이 집의 동영상이 유튜브에 공개가 됐고 이게 NFT로 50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굉장한 사건이었고, 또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 가상의 집의 설계도가 바로 메타버스를 구축하는 데 쓰일 수 있다는 것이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와 메타버스 이런 것들을 검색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사실 여러분들 메타버스 그 자체를 검색하는 것보다는 메타버스 의미에 대해서 검색하시겠지만은 메타버스 하면 떠오르는 이 회사가 있죠. 로블록스라는 그 회사. 사실 지금은 보면 로블록스 이퀄 메타버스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로블록스의 인기를 한번 넣어보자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아까 픽사를 넣어본 것처럼. 그래서 이 키워드에다가 똑같이 하나로 로블록스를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압도적으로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검색이 일어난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유튜브 검색이 이렇고 웹 검색이 이렇습니다. 오히려 웹보다 유튜브 검색이 훨씬 더 강도가 셌고, 그리고 이거를 전체 기간에 대해서 2004년도부터 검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라색 로블록스의 인기는 2006년도에 로블록스가 출시를 해가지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올라가다가 2015년, 16년부터 올라가기 시작해서 지금은 최고의 지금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식시장에서도 굉장히 성공을 한 것 같고 EA 스포츠를 넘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다른 VR이라는 키워드를 빼고 이번엔 이제 로블록스가 노란색이고, 로블록스 수준의 인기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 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여러 가지를 넣어봤을 때 비트코인이 결국엔 이 정도 수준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컴퓨터 그래픽스나 딥러닝 아무리 이제 저희가 핫한 아이템인 것 같지만 대중의 관심으로 봤을 적에는 로블록스나 비트코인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떻게 보면은 어린이들은 다 로블록스를 검색하고 어른들은 다 비트코인을 검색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 네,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사건은 아까 NFT로 50만 달러에 팔린 어떤 건축물이 있었잖아요. 가상의 건축물. 그것처럼 NFT도 굉장히 핫한 이슈예요. 그래서 NFT에 대해서 검색을 보면은 다른 것들은 빼버리고 보면요. 버추얼 리얼리티나 메타버스에 대한 그런 그 검색 빈도보다 훨씬 올라갔어요. 그래서 HMD가 떠올랐을 때보다 훨씬 올라갔고, 그래서 이걸 확대해서 보면은 네, 지난 90일간에 보면은 NFT에서는 굉장히 멋진 사건들이 일어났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황당할 수도 있고, 그래서 가장 큰 피크는 보면은 3월 12일에 있었던 어떤 사건이고, 이 사건은 여러분들 많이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비플이라는 작가가 첫 번째 5000일이라는 그 그림을 700억 정도에 팔았던 그 사건이었었죠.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그 다음날 이제 이걸 산 사람이 누구냐면은 싱가포르에 있는 메타버스를 구축하는 그런 사업가라고 알려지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와, 메타버스 NFT 굉장히 연결이 많이 되어 있고 굉장히 핫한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고, 이게 도대체 산업에 어떤 영향을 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딥러닝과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의 만남을 생각하고는 있지만 저희가 향후에 올 어떤 큰 그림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될지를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마지막 트렌드를 이제 복습을 하자면은 알파고 시점에 딥러닝과 컴퓨터 그래픽스는 역전의 순간이 있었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saturation, 그러니까 수렴됐다곤 하지만 산업에서는 여전히 잘 쓰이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산업에서는 그게 딥러닝이건 컴퓨터 그래픽스든 상관하지 않고 활용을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NFT에서의 어떤 의미인 것처럼 시사하는 바처럼 미래에 어떤 큰 산업이 오면은 그 산업에 현재 연구하고 있는 컴퓨터 그래픽스나 딥러닝의 결합이 어떻게 사용되는 게 좋을까, 그렇게 큰 그림 관점에서 생각하는 게 좋다고 네, 조사를 해서 굉장히 즐거웠었습니다, 사실은. 네. 그리고 두 번째 관점은 공진화적인 관점이에요. 이거는 큰 그림을 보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의 만남을 어떤 관점에서 생각하는 게 좋을까? 그래서 제 생각을 한번 담아봤는데요. 여러분들 공진화라는 거는 진화에서 이제 자연 선택이라는 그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두 가지 종이 서로 뭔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변화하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벌새가 굉장히 꿀을 빨아먹어야 되는데 주둥이가 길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꽃은 길어지고, 꽃이 길어지면은 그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pollination이라는 수분이라는 과정이 굉장히 안전하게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꽃은 길어지는 게 좋고, 너무 길어지면 꿀 따먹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서로 간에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변화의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표현을 해보면은 벌새와 꽃은 서로 주고받는 게 있으면서 변화했다는 거죠. 그래서 벌새는 꽃에게 수분이라는 서비스를 해줬고요. pollination이라는 서비스를 해줬고, 꽃은 벌새에게 꿀을 준 거죠. 그러면서 시간이 거치면서 벌새의 주둥아리의 모양과 꽃의 모양이 이렇게 변화를 해왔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이런 관점에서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은 서로에게 무엇을 주고 어떻게 변화를 했을까라고 생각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실 컴퓨터 그래픽스가 아니었다면은 GPU라는 장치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그래픽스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상학습 세트이라는 게 딥러닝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었거든요. 그리고 꼭 가상학습 세트 아니더라도 컴퓨터 그래픽스에서 나온 여러 가지 신호들이나 그런 데이터들이 딥러닝의 중요한 기초 자료로 쓰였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반면에 컴퓨터 그래픽스를 연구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딥러닝의 어떤 방법론이 너무나 큰 breakthrough를 만들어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기술적으로 표현해 보면은 계산 병렬화나 데이터 그리고 강화학습 등에서 필요한 어떤 버추얼 환경 등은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이 아니었으면 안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딥러닝 덕분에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데이터 기반의 기계학습 함수 작성법이라는 게 생겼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이서 무언가를 주고받으면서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이 슬슬 변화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관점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바로 컴퓨터 그래픽스는 사용자들이나 아니면 아티스트들이 인터랙티브하게 뭔가를 컨트롤하는 걸 되게 원하잖아요. 그래서 제어를 많이 하려고 하고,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설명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딥러닝 관점에서는 여러분들 많이 말씀드렸겠지만 설명 가능성이 딥러닝이 굉장히 치명적인 오류라고 단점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그래픽스의 이런 방법론이 딥러닝에게 제어를 잘 할 수 있고 설명을 잘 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중요한 거는 딥러닝이 컴퓨터 그래픽스에게 줄 수 있는 장점은, 컴퓨터 그래픽스는 대부분 되게 멋있는 수학적 이론을 기반으로 하는데 그 이론은 잘 짜여진 어떤 가설 안에서 움직여요. 그래서 그 가설을 벗어나면은 컴퓨터 그래픽스 이론이 워킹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반대로 딥러닝은 수학적 모델은 없지만 실세계에 굉장히 강건해요. 다양한 데이터를 학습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제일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딥러닝은 굉장히 높은 차원의 데이터를 다룬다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 그래픽스가 3차원을 다루거나 아니면 뭐 렌더링에서 굉장히 차원의 저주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고차원 데이터를 다루긴 하지만 딥러닝이 다루는 1024차원 또는 2048차원 뭐 이런 엄청난 차원의 데이터는 딥러닝 이전엔 상상도 못한 거였고, 그 덕분에 컴퓨터 그래픽스에서 풀리지 않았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풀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어 및 설명 가능성과 실세계 강건함, 뭐 다차원 표상은 단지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만의 문제는 아니고, 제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점은 모델링 기반의 기존의 공학적인 방법론과 데이터 기반의 방법론 두 가지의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딥러닝이라는 것은 데이터 기반의 방법론을 저희에게 제공을 해준 것이고, 컴퓨터 그래픽스가 아니더라도 기존의 여러 가지 방법론들은 모델링 기반 방법론이었기 때문에 이 두 방법들이 서로 좋은 것들을 주고받으면서 공진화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딥러닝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이 있습니다. 힌튼 교수라는 분이 이제 인공지능의 몇 차례 겨울을 겪으면서 이제는 뭔가 성취를 했다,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반면에 또 이분도 딥러닝이 갈 길이 아직은 멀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갈 길이 멀다라고 하는 면에 대해서 콕 집어서 얘기하는 분이 또 주디어 펄이라는 그런 학자가 있습니다. 이분도 힌튼 교수와 마찬가지로 ACM 튜링 Award를 받은 분인데요. 이분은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 컴퓨터의 노벨상 같은 거를 받으신 분이죠. 그래서 이분은 딥러닝이 조금 더 데이터 중심의 생각에 대해서 벗어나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어떤 모델링 기반의 방법과 결합해야 된다 이런 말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 여러분들께 꼭 공유하고 싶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상징적으로 보면은 왼쪽에 있는 게 허블 Space Telescope의 허블 망원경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매의 눈이에요. 멀리 있는 것을 잘 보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것이죠. 근데 왼쪽에 있는 허블 Space Scope는 인간의 수학, 뭐 2000년, 3000년 정도 된 그런 수학, 모델링, 시뮬레이션에 의해 가지고서 발전된 것이고, 매의 눈은 수많은 시행착오에 의해서 수십만 년을 거쳐서 잘 봐야겠다는 목적 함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trial and error에서 발전한 거죠. 그래서 똑같은 어떤 골을 이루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이 이제는 있을 수 있다. 모델링 기반 방법, 그 다음에 데이터 기반의 방법, 이렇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기술적 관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술적으로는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가 다루는 단위는 모양, 움직임, 이미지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생성적인 방법, 작은 게 들어가서 많이 나오느냐, 아니면 처리라고 하면은 비슷한 사이즈가 들어가서 또 비슷한 게 나오는데 모양이 바뀌었다거나, 아니면 분석적인 방법은 큰 입력이 들어가서 작은 것이 어떤 엑기스가 추출됐느냐, 그런 관점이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따라서 컴퓨터 그래픽스의 기법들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법들이 계속 절차적으로나 아니면은 동시다발적으로 연결돼 가지고 멋진 컨텐츠들이 사실은 만들어지는 거고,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학문 분야이기도 하고 기술 분야이기도 하죠. 근데 이것이 이제 딥러닝이라는 걸 만나면서 뭔가 굉장히 그 어떤 큰 변화를 이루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을 만한 그런 논문 제목들이 나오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그 딥이라는 말이 앞에 붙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델링하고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컴퓨터 그래픽스가 유명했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은 유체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수학이 어렵기로 아주 정평이 있는 건데, 예를 들면은 딥 플루이드라는 말이 붙을 정도입니다. 네. 예전에는 상상도 못한 거였고, 아니면 딥이라는 말이 안 붙으면 neural이라는 말이 붙어요. Neural rendering 이런 말들이 붙죠. 그래서 실제로 neural rendering이라는 필드가 있고 Paper with Code 사이트에 가시면 굉장히 좋은 논문들을 찾아보실 수 있고요. 또는 neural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술 키워드에 붙기도 합니다. 그래서 neural basis expansion이라고 좀 어려운 텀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게 neural이라는 말이 붙고 나서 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굉장히 예전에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했던 그 view interpolation이라고 그래가지고 사진 몇 장이 들어가면 그 사진 몇 장을 아주 부드럽게 연결하는 그런 기술들이 만들어졌어요. 동영상에 보시면은 이게 올해 3월 달에 공개된 기술이고요. NeX라는 거고 딥러닝 분야에서 제일 유명한 학회라고 아까 말씀드린 CVPR 2021년도에 이제 발표되는 거고, 네, 그래서 사진 몇 장으로부터 줌이라든지 아니면은 specular reflection 같은 굉장히 어려운 것까지 스무스하게 내는 그런 기술들이 이제 딥러닝 덕분에 가능해졌죠. 그것도 리얼 타임에 60프레임 per second로 동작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이 기술을 소개시켜 주신 분은 저희 이제 페이스북 친구고 neural rendering이라는 그런 그룹이 있어요. 그 그룹에서 이제 소개가 돼가지고 동영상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것들을 보면 여러분들 북마크 하시잖아요. 그래서 북마크를 하는데 제 북마크 제일 요즘 핫한 게 인텔리전스예요. 그래서 이 방금 봤던 NeX라는 그 기술을 인텔리전스라는 폴더에다가 북마크 할까, 컴퓨터 그래픽스 폴더에다가 북마크 할까 이제 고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고민이라는 과정이 벌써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의 만남의 한 좋은 재미있는 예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여러 가지 관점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의 만남에 있어서 구체적인 기술의 사례는 조금 설명드렸지만 저는 하여튼 큰 그림을 공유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트렌드를 저희 한번 살펴봤습니다. 트렌드를 통해 가지고서 컴퓨터 그래픽스와 딥러닝이 기술적으로 관심이 역전되는 순간이 이제 발생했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면은 메타버스와 NFT, 이게 꼭 영원할 거라고 생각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큰 그림, 가까이 온 미래에서 컴퓨터 그래픽스와 DL이, 딥러닝이 어떤 역할을 할지를 생각하면서 저희가 살펴봐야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공진화적인 관점은 공학적인 두 분야에 대해서 다양하게 공진화적인 관점으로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메시지는 전통적인 CG 영역에서 정말 상상도 못한 두각을 딥러닝이 나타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컴퓨터 그래픽스도 새로운 역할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기계를 똑똑하게 한다. 네. 그리고 정말 공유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저는 이겁니다. 사실은 모델링 기반 방법이라는 게 저희의 전통적인 방법이었고, 그리고 데이터 기반 방법이라는 게 새롭게 피어난 어떤 꽃 같은 건데, 이 둘을 상호 보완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중요하고, 네, 이 메시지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예, 댓글창에서 굉장히 많은 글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일일이 답을 못 해드릴 것 같아서 나중에 이제 발표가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께 가능한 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을 드릴까 합니다. 도움이 되셨었는지 모르겠네요. 네.